안녕하세요. 스테디빌딩의 이명길입니다. 영화나 이게 드라마 같은 거를 보면 건물 일 층에 식당이나 카페 등등이 장사가 잘 되어서 건물주가 어떻게든 그 식당을 뺏고 싶어서 막 계략을 쓰고 이런 소재들의 미디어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결국에는 직접 빼앗아서 운영을 하다가 망하는 이런 권선징악의 요소들이 많았습니다. 흔히들 어른들의 말씀을 빗대어 보면 뭐 도깨비터라고들 하죠. 하지만 어느 순간 이런 소재들이 없어졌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는가요? 바로 상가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악용하여 정말 막 나가는 임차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정말 큰 돈을 주고 건물을 매수하셨는데 이런 진상 임차인이 있으면 정말 피곤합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이 영세 자영업자를 보호해주기 위한 취지로 만들어져서 이 여러 해 동안 개정되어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 정말 똑똑하죠? 이 법의 허점을 정확하게 찾아내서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 이 이익을 취할 수 있는 꼼수를 찾아냈던 거죠. 이를테면 임대인은 이 임대료를 오 퍼센트 이내에서 임차인과 협의하여 인상하는 조건에 상한선이 있기 때문에 관리비를 대폭 상승시켜서 못 내면 나가라, 이렇게 임차인을 못 살게 군 경우가 있었습니다. 임차인은 삼 기의 차임 연체 시 계약이 해지될 수 있다는 조항을 악용하여 한 달 혹은 두 달에 임대료를 내지 않고 이른바 깔고 임대료를 내는 경우도 생겨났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임대인의 이 관리비 인상에 대한 판례와 법 개정을 통해서 과도한 인상은 사실상 어려워졌습니다. 사실 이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 뭐 제가 직접적인 당사자는 아니지만 조금은 임차인에게 기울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겠다는 취지에 만들어졌고 계속해서 개정을 통해서 변화한 것이 사실이죠. 이 법의 제약이 현실에서 백 퍼센트 적용이 된다고 한다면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도 고통을 겪는 임차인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임차인을 한번 들어보시면 정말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해당 임차인은 이 건물 내 지하에서 고급 술집을 운영하시던 임차인이었습니다. 이 계약 전에 매물들을 알아보실 때도 그렇고 뭐 계약 당시에는 다른 임차인에게 인테리어 공사 소음이 피해가 갈까 이런 상황까지 신경 쓰면서 정말 젠틀하고 매너 있던 임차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대인분께서는 정말 마음이 놓였다고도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 잔금 이후 본격적인 인테리어가 시작하니까 사람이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합니다. 완전 다른 사람이 되어서 이 고성방가, 막무가내 공사 진행, 그리고 주차 문제, 가장 중요한 하루에 한 번씩 꼭 빠지지 않고 다른 층의 임차인들과 싸움을 일으키는 미꾸라지 같은 존재였다고 합니다. 임대인분께서, 그러니까 이제 건물주분이 되겠죠. 이 좋게 타일로 보고 하더라도 이 임차인은 상가 임대차 보호법을 항상 운운하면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는 답변만 하였다고 합니다. 제가 아는 이 건물주 대표님은 어려운 시기에 임차인들에게 임대료도 깎아주시고 항상 임차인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시는 그런 착한 임대인이었는데 말이죠. 잘못 끼워진 단추부터 시작되어서 하루에 한 번씩 임대인분께 다른 층의 임차인 대표님들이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이 지하층 세입자 때문에 말이죠. 문제는 이 건물의 매각 시점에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 매도자분이 개인적인 사정이 생겨서 지금 매매 진행을 조용하게 하고 싶어서 저에게 문의를 하였습니다. 위치는 매우 훌륭하지만 워낙 건물이 구축이다 보니까 수익률이 너무 저조한 건물이었습니다. 해당 건물을 당시에 제가 진행했던 매수자 대표님들께 다 이렇게 전달을 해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의견이 명도를 하여 리모델링 혹은 신축을 해야 된다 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 건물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진행을 하려면 임차인들의 명도가 필요합니다. 물론 통상적으로 이 인테리어 비용이나 이사 비용, 그리고 뭐 등등 중개 수수료 비용들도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좀 명도비 항목으로 챙겨줍니다. 다른 층의 임차인 대표들은 이 건물주 대표님이 직접 만나서 이 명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하셨는데 꼭 제게 이 지하층 세입자만은 직접 만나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건물주 대표님이 지하층 세입자를 무척 겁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지하층의 대표와 만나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요구사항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임차인의 이 인테리어 비용과 그리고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기재된 십 년 동안 기간의 매출액, 이걸 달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 임차인이 한번 들어오셔서 이 십 년 동안 장사를 해야 그래도 이익이 생긴다, 뭐 그렇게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계약을 하고 몇 년이 흐른 시점에서 이 십 년 동안의 매출액을 달라고 하니까 이 금액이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결국 전체 명도는 불가능해졌습니다. 이 매도자가 이 전체 명도가 안 된다는 점을 인지를 하여서 주변에 있는 매매 거래 시세보다 조금은 저렴하게 물건을 내놓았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 재미있게도 저희 매수자 대표님이 법무법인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이셨습니다.
해당 건물을 매입을 하셔서 지하 일 층은 내버려 두고 상층부는 리모델링을 하여서 법률사무소로 이용할 계획으로 매수를 했던 거죠. 새로운 건물주 대표님이 이 법무법인 대표님이시다 보니까 이 지하 일 층의 세입자는 예전에 매너 있고 젠틀했던 모습으로 다시 변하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이 술집 임차인이었다면 이 건물이 법률사무소로 변하기 전에 적당한 명도 비용을 협의하여 받고 나갔을 겁니다. 물론 미래 일은 모르지만 말이죠. 상가 임대차 보호법으로 십 년이라는 임대차 기간이 보장되어 있다 보니 이 매도자의 요청으로 임대차 기간 전에 퇴거를 하다 보면 정말 많은 분쟁이 생깁니다. 이 명도만 다루는 법무법인이 있을 정도니까요. 하지만 결국 다 돈으로 해결이 됩니다. 다만 임차인도 너무 높은 비용을 요구하고 반대로 임대인은 너무 낮은 비용으로 이렇게 내보내려고 하니까 꼭 사고가 나기 마련입니다. 건물 매매나 이런 것들을 진행하다 보면 매수자 대표님이나 이제 중개인들이 놓치는 가장 대표적인 분쟁 사례가 이 임차인 간의 관계입니다. 또 이 비밀리에 건물을 매각하고 싶어 하시는 대표님들도 많아서 이 임차인들은 새로운 건물주를 갑자기 맞닥뜨려야 되는 상황도 발생하는 경우가 빈번히 있습니다. 꼭 계약 전에 이 중개사와 매도자와 만나서 매도자와 임차인들의 관계를 정확하게 짚어서 좀 확인해 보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오늘도 스테디빌딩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